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금과 고혈압 사 부, 지난 시간에 여러 음모론들에 대해서 그게 왜 잘못됐는지 여러 가지 정답을 해설해 드렸고, 오늘 이 시간에는 저염식이 건강하다는 그 증거들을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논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려운 내용은 거의 없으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저염식이 또 해로울 수 있다는 반론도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내용도 제가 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 내과 닥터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은 저염식의 어떤 근거가 되는 여러 가지 연구들, 즉 저염식이 건강하다는 증거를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 저염식을 실제로 국가 단위로 행했을 때의 어떤 성과들, 요거를 또 다뤄보고요. 세 번째로 그런 증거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가이드라인, 즉 지침에 대해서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짧게 설명드렸듯이 저염식이 더 해롭다는 반론들, 그런 순서로 진행을 좀 해볼게요. 자, 먼저 소금이 고혈압을 일으킨다는 고염식의 증거부터 보면, 이 소금을 많이 먹을수록 혈압이 높다는 전 세계적인 첫 번째 대규모 연구는 바로 인터솔트 연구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유명한 연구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원래도 유명했지만 더 유명해진 계기가 음모론자들이 이거를 계속 왜곡해가지고 확산시키고 퍼뜨리면서 더 유명해졌어요. 자, 그 유명한 연구가 바로 인터솔트 연구입니다. 자, 국제협력조사기관이 인터솔트라고 있어요. 여기서 오십이 개의 인구 집단, 그러니까 나라가 될 수도 있고 뭐 부족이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인구 그룹을 조사를 했을 때 소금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혈압이 그거하고 정확하게 비례해서 올라가더라. 이런 연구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보고가 됐습니다. 수축기, 이완기, 혈압 다 일정하게 비례하죠. 근데 요거를 음모론자들이 분명히 같은 연구인데 이 연구를 이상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소금이 위험한 게 아닌 증거로 쓰고 있어요. 자, 그게 분명히 이제 소금 섭취량이 늘어날수록 혈압도 올라가지만, 이게 요렇게 그릴 수도 있겠지만 동떨어져 있는 남미나 아프리카를 제외하면 오히려 반비례하더라. 요렇게 그리는 게 맞다. 그래서 남미나 아프리카는 땀을 많이 흘리니까 소변의 염분 배설량이 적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거 빼면은 사실상 반비례한다. 그렇게 음모론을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죠. 소금 음모론의 대부, 소금연구소 소장 사틴 박사님이 있습니다. 그 박사님이 소위 말해서 자기 마음대로 왜곡해서 그린 거를 우리나라의 여러 분들이 그대로 가져와서 조금 더 왜곡시켜 가지고 유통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자, 인터솔트 연구를 보면 되잖아요. 논문이 있는데, 자, 여기에 저런 그래프는 없어요. 자, 요 그래프가 약간 비슷하긴 하죠. 그래서 요 그래프를 이렇게 <laughs> 이걸 이렇게 그린 건가 싶긴 해요. 여기에서 이제 네 개 집단을 제외하면 여기에 연관관계를 가진다는 그런 그래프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소금 배출의 중앙값과 수축기 혈압의 중앙값을 비교를 했고 여러 가지 다변수 조정을 안 한 그래프거든요. 여러 가지 그래프가 굉장히 많은 것 중에서 딱 자기 입맛에 맞는 거 하나를 골라서 그래프 하나를 뺀 다음에 그것조차 이제 왜곡해서 그린 거죠. 그래서 인터솔트의 그 문제가 되는 남미 아프리카의 네 개의 집단에 대한 연구가 따로 있습니다. 요 네 개 그룹에 대한 논문이 하나가 따로 있어요. 그게 요 논문이 되겠고, 요 네 개 집단이 브라질의 야노마모족, 싱구족, 그 다음에 케냐의 농촌인구, 뉴기니의 농촌인구, 이렇게 네 개의 집단이에요. 요 네 개 집단이 땀을 많이 흘려서가 아니라 실제로 소금을 굉장히 적게 먹습니다. 요 사람들이 매일 일에서 삼 그램 정도 먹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집단은 구 그램 이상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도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요 집단이 평균 백삼에 육십삼입니다. 나머지는 백이십에 칠십사고요. 그리고 신기한 거는 이 집단들은 나이가 들어도 고혈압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을 굉장히 적게 먹는 네 개의 집단을 따로 연구를 해보니까 이분들은 고혈압 자체도 없지만 나이가 들어도 혈압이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싱겁게 먹으면 나이조차 위험인자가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자, 이게 중요하죠. 이 네 개의 집단의 인구 구성원이 서구 사회로 이주를 하게 되면 혈압이 바로 증가합니다. 이게 관찰이 됐어요. 자, 답이 나왔죠. 그 사람들이 땀을 많이 흘리거나 어떤 인종적인 특성이 있는 게 아니라 소금을 그냥 적게 먹어서 그런 거고, 소금 많이 먹는 사회로 가면 바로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 사람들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아마존에서 만성적으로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들은 그 땀으로 인한 염분 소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집단이 소금을 적게 먹는 것도 각각의 개별 연구를 통해서 다 입증이 됐고, 그분들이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배제해야 된다. 이것도 어불성설입니다. 자, 국내에도 역학 연구가 있어요. 자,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한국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을 때 여기서 보면 정상혈압 환자하고 고혈압 전단계 환자들에 비해서 일 기 고혈압, 이 기 고혈압 환자들과 비교하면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칠백 밀리리터 대 삼천사백 밀리리터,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고혈압 환자들이 훨씬 더 짜게 먹고 있었던 것을 우리나라 논문에서도 똑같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국 코호트 연구인데요. 자, 요게 이제 몸무게별로 나눈 거예요. 그랬을 때 비만 그룹에서 소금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혈압이 올라가는 게 용량 반응 관계가 있었다. 즉 그냥 저염식, 고염식 그룹으로 나눈 게 아니고 딱 용량별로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혈압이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한국에서. 하지만 이게 비만 그룹에서만 그랬고 일반 체중 환자에서는 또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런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런 관찰 연구 말고 치료 연구, 즉 짜게 먹는 사람들이 혈압이 높다 이거 말고 그 사람들도 싱겁게 먹어서 혈압이 진짜 떨어지는가, 치료 연구를 보면 자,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규모 연구에서 하루에 소금을 오 점 구 그램 줄일수록 고혈압 환자는 오 점 팔에 이 점 삼 혈압이 떨어지고 정상 환자는 이 점 오에 일 점 사 혈압이 내려가더라. 그래서 용량 반응 관계가 있었고 정상 혈압 환자에서 오히려 더 일관성이 있었다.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굉장히 유명한 연구인데 대시 sodium 연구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염식에도 혈압이 떨어지고 대시 식단을 해도 혈압이 떨어지는데 두 개를 같이 콜라보를 하면 더 혈압이 많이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거를 확인한 연구가 되겠고, 해보니까 역시 소금을 낮춰도 혈압이 떨어지고 대시를 해도 떨어지는데 두 개 다 같이 하면 더 시너지가 나더라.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복합 효과가 더 크다. 엔이제이엠에 실린 굉장히 유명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도 굉장히 유명해요. 티오에이치피 연구라고, 뭐 자세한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고, 요거는 심지어 혈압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망률도 저염식을 할수록 사망률이 줄어들고 일반식을 할수록 사망률이 더 가파르게 늘어나더라. 고혈압뿐 아니라 사망률 감소까지 확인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연구예요. 그리고 이거는 비만 환자에서, 비만 환자에서 나트륨을 많이 먹을수록 또는 적게 먹을수록 중풍, 관상동맥 질환, 합친 심뇌혈관 질환, 그 다음에 전체 사망률이 소금을 많이 먹으면 증가하고 저염식을 하면 감소하더라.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강력하고 독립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음을 밝혀내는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혈압뿐만 아니고 전체 사망률, 뭐 심혈관 질환 다 연관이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이런 논문들을 전부 메타 분석해도 소금과 혈압의 관계는 선형의 관계를 가지더라. 이 논문들을 쭉 이어보니까 이렇게 일직선으로 그어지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 단기간 했을 때도 효과가 있고 장기적으로도 효과가 있고 수축기, 이완기, 혈압 다 관련이 있더라는 메타 분석입니다. 또 다른 메타 분석, 요게 하나하나가 다 논문이거든요. 이렇게 메타 분석 쭉 했을 때 나트륨 섭취가 많을수록 중풍과 심혈관 질환이 더 많이 생기는 게 모든 논문에서 입증이 됐어요. 이런 연관성이 논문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논문들 사이에서 나트륨 섭취량의 차이가 큰 논문일수록, 그리고 추적 기간이 긴 논문일수록 더 이런 차이가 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논문인데, 우리가 나트륨을 하루에 이 그램으로 제한하고 있는데 그거 이상으로 소금을 추가로 더 먹은 거에 대한 심혈관 사망의 기여분이 있잖아요. 그 기여도가 어느 정도인가? 일 년에 백육십오만 명이 추가로 죽는다. 그게 거의 심혈관 원인의 십 퍼센트다. 그런 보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증거들로 인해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수명에 영향을 주는 상위 이십오 대 위험 요인을 봤을 때 고염식, 즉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는 게 고혈압하고 별도로, 고염식 자체가 고혈압을 만들지만 그거하고 또 별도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자, 왜 그런가? 고혈압이 백 퍼센트 소금 때문에만 생기는 것도 아닐 뿐더러 소금도 백 퍼센트 고혈압에만 영향을 끼치는 것도 아니거든요. 소금은 고혈압하고 별도로 골다공증도 연관이 있고요. 위암도 연관이 있습니다. 만성신부전도 고혈압으로도 생기지만 고혈압하고 별도로 또 소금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혈압, 담배, 고염식 이런 거 쭉 세웠을 때는 십일 위인데, 우리가 식사 습관, 짜게 먹는 거, 뭐 단백질 많이 먹는 거, 야채 많이 먹는 거, 이런 식습관들을 줄을 또 세웠을 때 어떤 식습관이 제일 위험한가? 이천십칠 년에 그걸 보니까 사망과 관련된 식습관 중에서는 소금을 많이 먹는 게 가장 위험해요. 가장. 두 번째가 통곡물 적게 먹는 거, 세 번째가 과일 적게 먹는 거. 사망률에는 그런 관련이 있고요. 질병에도 첫 번째가 통곡물 적게 먹는 거에 이어서 소금을 많이 먹는 게 두 번째로 위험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먹는 거 하나하나를 조심하기 위해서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먹는 거 중에서 사망에서는 첫 번째, 질병에서는 두 번째가 소금 많이 먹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 세계는 그렇다. 그러면 우리 한국 이 지역은 어떠한가?
자, 아시아 태평양의 고소득 국가 네 나라, 즉 브루나이, 일본, 우리나라 한국, 싱가포르, 이렇게 네 나라만 봤을 때 수명에 위험을 끼치는 상위 위험 요인 일 위가 고혈압이었고요. 육 위가 고염식이었어요. 자, 전 세계에서는 십일 위였는데 우리나라 지역에서는 여섯 번째로 위험한 상위 위험 요인입니다. 왜 그러냐면 요 지역이 소금을 많이 먹기 때문이에요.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소금을 많이 먹는 지역입니다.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요 그림에 보면 우리가 십이 그램 정도 먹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노력해서 팔 점 오 그램까지 줄였어요. 우리나라에 한해서는. 그리고 우리나라 권장량은 또 더블유에이치오보다 약간 여유가 있거든요. 육 그램까지 먹으라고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팔 점 오 그램이면 다 와가요. 우리가 굉장히 뭐 정부도 노력했고 여러 사람들의 노력으로 이제는 절대 짜게 먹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소금을 급격하게 전 국민이 낮출 수가 있었나? 그게 바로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드렸던 나트륨 저감화 정책이거든요. 자, 그거를 그 정책을 수립하는 그 과정에 관한 논문이 실려 있더라고요. 자, 그거를 보니까, 자, 그 정책을 펼 때 이제 세금을 써야 되니까 굉장히 엄격하게 따져봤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소금을 얼마 줄이면 고혈압이 뭐 얼마 줄어든다, 뭐 중풍이 얼마 줄어든다, 뭐 심혈관 질환이 얼마 줄어든다, 이런 거를 뭐 위암, 뭐 골다공증 이런 거 쭉 다 해가지고 봤을 때 비용을 쭉 내보니까 의료비가 저염식을 하게 되면 이조 오천억 정도를 줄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염식을 정부에서 추진하게 되면 십이 점 오조를 벌 수가 있고, 저염식에 들어가는 비용이 계산해보니까 천사백팔십육억이었어요. 그래서 이 비율이 칠천칠백구십 퍼센트 이득이다. 즉 칠십팔 배 이득. 나트륨 저감화 사업에 만 원을 쓰면 칠십팔만 원의 이득이 생긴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제 모든 나라에서 이미 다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득이 그만큼 날 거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계산해보니까 칠십팔 배가 나는 거죠. 그래서 시행을 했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정말 빨리빨리 민족. 다른 나라는 평균 삼십 년 정도에 해낸 거를 십 년도 안 되는 시간에 전 세계 최고로 먹던 수준에서 전 세계 평균까지 후루룩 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벌써 전 세계 평균보다 밑으로 내려갔고요. 평균 수명은 뭐 그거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세계 삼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성과를 실제로 추산을 해보니까, 자, 우리가 삼 년 만에 나트륨을 무려 팔백 밀리리터를 감소시켰는데 요거를 추산해보니까 경제효과가 무려 육조 원에 이르더라. 자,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가 나트륨 섭취 줄이기 기관 우수상을 받았어요. 자, 이런 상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이런 증거들을 종합해서 가이드라인이 정해지는 거예요. 이게 미국 심장학회에서 나온 가이드라인인데 이 기준이 제일 빡십니다. 하루에 나트륨 천오백 밀리리터 이하로 먹어라. 제가 생각에 이거는 조금 과한 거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왔고, 우리나라 대한고혈압학회도 하루에 소금을 육 그램 이하로 제한해라. 고혈압 환자 대상으로 이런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고, 또 전국민 대상으로 한국영양학회에서도 거의 같은 수준의 권고가 나오기도 했어요. 자, 여기까지 보면 저염식이 뭐 너무 명백하게 건강에 이롭잖아요. 하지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뭐 말이 안 되는 음모론이 구십구 퍼센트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반론에 의미 있는 연구 논문들도 있거든요. 자, 그거를 이 시간에 좀 제대로 된 의미 있는 논문 두 개의 논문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저염식이 더 해롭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게 네 개의 대규모 전향적 연구, 사십구 개국의 십삼만 명, 엄청난 인구를 대상으로 뭐 이게 저염식 개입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냥 관찰한 거지만 쭉 봤을 때, 자, 고혈압 환자에서는 짜게 먹어도 사망률이 오르고 싱겁게 먹어도 사망률이 올랐는데, 고혈압 아닌 일반 국민들은 짜게 먹었을 때는 사망률이 변화 거의 없고 싱겁게 먹었을 때 오히려 사망률이 늘어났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고염식을 하고 있는 고혈압 환자에게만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그런 운동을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뭐 코호트 연구라서 이거를 인과관계를 사실 결론을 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란셋에 실렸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메타 분석인데, 자, 이것도 물론 이제 대부분 코호트 연구, 관찰 연구라서 막 이걸 가지고 뭐 어떤 결론을 낼 수는 없지만 스물세 개 코호트와 두 개의 알씨티를 가지고 메타 분석을 했을 때 중염하고 저염하고 비교하면 저염이 사망률이 더 높고, 고염하고 저염하고 비교하면 거의 차이가 없고, 고염하고 중염하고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고염이 사망률이 더 높다. 메타 분석에서 그렇게 결론이 나오더라. 그래서 이 메타 분석의 결론은 저염하고 고염 둘 다 똑같이 해롭다. 자, 그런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개가 저염식에 대한 반론 논문 중에서는 제일 잘 돼 있고 의미가 있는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에 대해서 반박한 게 아니고 또 소금하고 고혈압 연구하시는 교수님들께서 이미 뭐 반론의 논문들이 다 있더라고요. 제가 그 반론의 반론을 정리해 가지고 짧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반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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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론입니다. 자, 반론의 반론. 자, 저염식이 건강에 좋다는 연구는 우리가 알씨티가 굉장히 많이 돼 있지만 저염식이 더 위험하다는 이 반론의 연구들은 거의 다 코호트 연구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인과관계를 내릴 수 없다, 그런 의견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영양실조 같은 이유로 원래 저염식 하고 있는 분은 수명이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고염식 하던 분이 일부러 저염식을 한다고 해서 수명이 줄어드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코호트 연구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난 콜레스테롤과 사망률 영상을 좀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로 고염식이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거는 고혈압을 통해서 유발된다는 그런 메커니즘이 굉장히 잘 밝혀져 있지만 저염식으로 왜 사람들이 잘 죽는지는 설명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나마 그 설명할 수 있다는 그 메커니즘이라는 게 보통은 이제 레닌 안지오텐신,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저염식을 하면 이제 항진이 되고 교감신경도 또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그나마 설명하기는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저염식을 해보면 일시적으로 확 소금을 줄여버렸을 때 레닌 안지오텐신이 활성화되거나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거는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 장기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저염식을 하게 되면 결국은 레닌이 살짝 올라가는 그 정도는 우리가 관찰을 해도 막 라스 자체가 굉장히 과항진돼 있거나 교감신경이 오랫동안 항진돼 있는 거는 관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사 주 이상 장기간 저염식하면 레닌이 아예 증가되지 않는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반대로 고염식을 하면 이런 레닌 안지오텐신이 증가하는 거는 너무 명백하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저염식, 고염식 둘 다 레닌 안지오텐신이 증가할 수 있는데 저염식에서 증가됐다는 거는 결과들이 일치하지가 않는데 고염식에서 증가하는 거는 굉장히 일치하는 거죠.
이 레닌 안지오텐신은 다음 시간에 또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아예 또 한편으로 빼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결국은 소금과 고혈압에 대해서 영상을 몇 편 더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으로도 설명하는 게 맞지 않다, 그런 의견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되게 진짜 완전히 잘못된 건데, 이런 저염식이 더 해롭다는 연구들을 보면 단일 아침 소변 샘플을 포함시킨 연구가 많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는 어떤 실제로 엔이제이엠에 이런 편지가 왔습니다. 자, 누가 편지를 보내서 저염식이 더 해롭다는 결론을 내린 그 논문이 단일 아침 소변 샘플을 썼다. 자, 이십사 시간 소변 샘플을 써야 정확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논문 설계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거를 누가 이렇게 편지를 써서 일종의 고발 같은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심혈관 환자와 건강한 대상이 같이 포함된 연구가 많았다, 그런 의견도 있어요. 즉 말해서 심혈관 환자는 심혈관 질환이 걸렸기 때문에 저염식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소금을 적게 먹는다고 해서 심혈관 질환이 가지고 있던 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심혈관 질환이 있어서 싱겁게 먹는 사람은 저염식을 하지만 심혈관 질환이 없이 고염식을 하는 사람보다 당연히 사망률이 높겠죠. 심혈관 질환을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지지난 시간 콜레스테롤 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런 거를 역인과관계라고 합니다. 원인과 결과가 거꾸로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코호트 연구, 관찰 연구에서 나오기 때문에 코호트 연구를 가지고 인과관계를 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저염식 환자에서 영양실조가 동반되어 있는 연구들이 많았는데 이게 영양 상태에 대한 교란 변수 조정이 안 된 논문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다는 게 반론의 반론에 나온 의견들이에요. 자, 이런 의견들 때문에 저염식이 더 해롭다는 이런 연구는 믿을 수가 없다. 자, 이런 반론의 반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쨌든 이 혼란스러운 와중에 제가 시청자, 구독자, 환자 여러분들께 결론을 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애매한 집단 말고 확실히 내릴 수 있는 결론을 제가 설명드리면, 결국은 고염식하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고혈압 환자, 그 다음에 비만 환자, 그 다음에 염분 민감성 있는 분, 그 다음에 아예 심부전, 신부전, 간경변 같이 의학적으로 반드시 저염식을 해야 되는 질병이 있는 분, 요 다섯 그룹은 반드시 굉장히 적극적으로 소금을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게 가장 명확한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은 고민할 게 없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염분 민감성도 없고 고혈압도 없고 고혈압 전단계도 아니고 아니면 아예 고령의 저혈압이거나 심부전, 신부전, 간경변 같은 질환도 없고 비만, 고령, 유전, 특히 비만 이런 고혈압의 위험인자도 없고 그 다음 위암, 유방암, 골다공증, 소금 때문에 생기는 이런 질환도 없고 또는 이런 질환들이 걸릴 만한 위험인자도 없는 사람, 그러니까 어떻게 봐도 고염식으로 인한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이런 분들은 그래도 일괄적으로 오 그램 이하로 모두 다 통일해서 그렇게 먹어야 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일괄적으로 다 저염식 해야 되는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고염식이 위험하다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는데 저염식에 있어서는 저염식이 더 건강하다는 연구랑 저염식이 더 위험하다는 연구 둘 다 존재하고, 물론 저염식이 더 건강하다는 증거가 훨씬 더 많지만 이 반론의 연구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즉 말해서 나트륨 섭취 부족의 건강 영향에 대한 연구가 결과가 일관적이지 못하거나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혼란스럽고 고민스러운 이 구간에 대해서 한국영양학회 지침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아주 편안한 결론을 내드리고 있어요. 자, 요거를 오늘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한국인의 만성질환 위험 감소를 위한 나트륨 섭취 기준을 일일 이천삼백 밀리리터, 즉 소금으로 치면 육 그램으로 설정하고자 하는데, 자, 이 육 그램 이하라는 것이 모든 국민을 육 그램 이하로 감소시키라는 의미가 아님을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육 그램보다 높을 경우에 전반적으로 섭취량을 줄이라는 뜻이지 모두 일괄적으로 육 그램 이하로 만들라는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으로 결국 이런 질병들이 있는 분들은 철저하게 저염식, 즉 육 그램 이하로 엄격하게 맞춰서 저염식 해야겠지만, 이런 모든 위험인자나 질병들이 없는 완전한 일반인들은 육 그램 이상 섭취하는 사람만 전반적으로 섭취량을 어느 정도는 줄이라는 것이 오늘의 최종 결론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세줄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